안녕하세요, 찰리브라웅입니다. 어저께 여러 가지 지표가 발표가 됐어요. 근데 이 발표 남으로써 미온적인 상승이 있었지만 폭락을 기다리시던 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뭐 폭락이 안 이루어지고 상승을 기다리시는 분들의 염원같이 그렇게 상승은 일어나지 않았어요. 근데 그 이유가 있거든요. 지표가 또 그렇게 나왔고 지금서부터 금리 발표 때까지 정확히 십이 일 정도 남았거든요. 지금 현재 상황이. 근데 어저께 이제 지표가 어떻게 나왔냐면 예상치가 삼 점 사였는데 실업률이 삼 점 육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미온적인 실업률의 상승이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강력한 영 점 오 퍼센트의 금리 인상 시사한다는 그런 발언을 해서 그것을 미디어들이 확장해서 대중을 좀 혼란스럽게 만들어 놓은 현재 상황이었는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실업률은 올라가게 이제 발표가 됐어요. 그리고 웃긴 거는 실업률은 올라갔는데 비농업 고용지수, 그러니까 뭐 서비스업 뭐 이런 걸 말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이십만에서 삼십일만이 됐어요. 네, 이 되게 아이러니하다고 생각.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관점이 뭐냐면 미국 평균 시간당 임금이 예상치가 사 점 칠이었는데 사 점 육으로 미온적인 영 점 일 퍼센트 미온적인 하락이 있었다. 임금이 올라가면 자, 기업은 순이익을 증대시키기 위해서 상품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 사이클이, 이 사이클이 지속적인 인플레이션을 일으키는데 시간당 임금이 미온적인 하락, 예상치보다 미온적인 하락이 있었다. 이것은 인플레이션의 잠정적인, 예, 미온적인 하락을 뜻하진 않을까라고 이제 전 개인적으로 이, 그래서 이게 나왔는데 제가 이제 한 가지 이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 이게 페드워치거든요. 향후에 이제 금리가 어떻게 될지 이제 예상하는 어떤 그런 플랫폼. 여기 보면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이게 영 점 이오 퍼센트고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상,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상하면 사실 우리가 투자하는 환경상에서는 기본적으로 엄청 안 좋은 겁니다. 차라리 영 점 오 퍼센트 하는 것보다 영 점 이오 퍼센트를 곱하기 두 번 하는 게 우리 이천이십삼 년 시장에는 엄청 좋은 거거든요. 근데 웃긴 거는 자 보세요. 여기 보시면 일주일 전에 칠십일 점 육 퍼센트였어요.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상 확률이. 근데 하루 전까지만 해도 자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상 확률이 육십팔 점 삼 퍼센트였어요. 월등히 높아졌어요. 이때는 하루 전까지만 해도 삼십일 점 칠 퍼센트. 이때까지만 해도 아 이제 끝났다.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상 되겠구나. 제롬 파월 연준 의장 말이 맞겠구나 라고 그렇게 돌아섰죠. 실제로 데이터가 그렇게 나오고. 근데 막상 뒤집어 까서 지표가 나오고 나서는 완전히 역전돼 있는 상황. 자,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상이 오십구 퍼센트가 됐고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상 확률이 사십일 퍼센트로 오십 대 오십보다는 조금 이제 상황이 바뀌어졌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십이 일 정도 남은 기간이 있고, 무슨 뉴스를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한 뭐 은행을 갑자기 실버게이트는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그 외의 것은 저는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제가 가상자산 투자 여태까지 하면서. 근데 그런 거를 계속하면서 시장의 혼란을 부추기긴 하겠죠. 결정적인 순간까지는. 예, 그래서 어쨌건 뭐 결정적인 순간까지는 십이 일 정도 남았는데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상 확률이 조금 더 많이 올라갔다. 그래서 너무 쫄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또 하나는 여기 보시면 페이코인 실명계좌 확보 앞두자 금융당국 불편한 속내. 그러면 이 페이코인도 발행량에 관해서 뭐 문제가 있고 뭐 실명 계좌, 예, 이 확보에 관해서 불안 심리가 지금 증대되고 있는 현재 상황인데, 자, 이거 하나 보시면은, 자, 페이코인 일본 디지털 자산 결제 시장 진출. 그래서 일본 통합결제 사업자와 전략적 제휴 체결. 일본 현지 가맹점에서 페이코인으로 간편 결제 가능. 이 다나리란 회사가 그렇게 허접한 회사는 분명히 아니거든요. 여러 가지 것을 보고 이 코인에 아마 투자를 하셨겠지만, 제가 이거 말씀드리는 거는 위믹스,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랬었어요. 무슨, 무슨 대단한 무슨 사단이 날 것 같이 십이월에서 십일월 작년 그랬다가 지금은 호재 기사를 내보내기 위해서 준비를 지금 하고 있죠. 개미들. 근데 페이코인도 마찬가지니까 여기에 통수에 당하지 마셔라, 이런 의미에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이달 삼십일 일까지 은행으로부터 실명계좌를 확보해 가상자산 사업자 변경신고에 재도전할 계획이다. 그래서 삼십일 일 전에, 그러니까 금리 인상 발표가 있고 나서겠죠. 연준 의장이 이십삼 일 정도 아마 금리가 발표가 될 텐데, 딱 이거랑 매칭을 시켜보면 대충 여기 답이, 정답이 있거든요. 대충 그림이 윤곽이 보이지 않, 않으시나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 예. 그렇게 생각이 되고, 위메이드도 마찬가지예요. 예, 이 예전의 기사인데 뭐 미르 M 글로벌 십구만 명 뭐 동시 접속, 이 예전의 기사인데 이십만 명 달성 가시권 이렇게, 그러니까 접속자가 계속 늘어난다는 얘기죠. 가입자가. 그러면 향후에 더 늘어날 텐데 주기적으로 계속 아마 발표를 할 거고, 십오 일 날을 기점으로 해서 장현국 대표가 아마를 진행하고 십육 일부터 이십 일까지 아마 호재성 기사를, 그러니까 금리 발표 이후에 그 전에도 좀 던지겠지만 그 이후에도 많이 아마 던질 확률이 전 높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예, 지금 기존에 홀딩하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조금 떨어졌다고 그래서 여태까지 음, 좀 고난의 연속이었고 작년에도 그렇고 너무 막 이렇게 좌지우지 안 하시는 게, 저는 물론 어, 위믹스 투자자도 아니고 페이코인 투자자도 아니지만, 그리고 클레이코인 투자자도 분명히 아니지만 제가 보이는 게 있기 때문에 계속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코인 관련한 털기 위한 뭐 이, 이렇게 저렇게 미디어나 뭐 여러 가지 하시는 분들이 저를 아마 되게 싫어하실 거예요. 예, 싫어하시겠지만 여기는 자유민주주의 국가고 저는 개인적인 사견을 그냥 말씀드리는 걸 뿐입니다. 자, 어쨌건 뭐 결과가 분명히 저는 <laughs> 회사들이 나쁘지 않은 회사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하고, 클레이 코인에 관한 것도 후오비 에이치티 토큰이 갑자기 구십팔 퍼센트, 팔 퍼센트 어, 하락한 후에 빠르게 반등했다. 이것도 얼-, 이거 거래소 코인이잖아요. 그럼 보통 이런 일이 발생되면 어 무슨 일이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렇게 밑꼬리가 길게 말렸다는 얘기는 무슨 의미일까요? 누군가 던졌고 누군가 말아 올렸어요. 이 동일인일, 동일 그룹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거든요. 개인이 던지고 개인이 말아 올리진 않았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명분 삼아서 저스틴 선이 후오비 유동성 펀드 조성 위에 일억 달러 유에스디씨 이체 완료. 예. 그래서 에이치티 토큰 급락한 하락과 반등에 대응하여 만들어졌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돈의 사용처가 되게 궁금하네요. 이것도 솔직히 말해서 자전거래가 의심되긴 하는데, 예. 어쨌건 뭔가 생각이 있으니까 저스틴 선 입장에서 뭐 여러 가지 것을 하지 않았을까. 기사에는 물론 이렇게 나왔지만 미국 법무부 바이낸스에 대한 보이저 매각을 승인한 뉴욕 판사의 결정에 항소 된다고 얘기했다가 판사는 괜찮다고 얘기를 했는데 또 미국 법무부에서, 법무부에서 또 태클을 걸었네요. 오락가락, 예, 오락가락. 딱 지금 코인 시장하고 똑같죠. 일정 순간까지는 저는 계속 이렇게 온탕과 냉탕을 계속 왔다 갔다 해서 대중 투자자들의 심장마비를 일으키지 않을까. 중간에 이제 지쳐가지고 떨궈져 나가시는 분들은 아마 향후 오 년간의 지옥 같은 세계 경제에서 아마 궁핍하게 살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하이퍼 인플레이션 상황에서. 이게, 이, 이게 제가 이거를 이제 지나가는 말로 쓱 던질 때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막 그냥 한 가지 뉴스를 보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저도 이제 뭐 수십 개의 기사를 보고 제가 이제 결론 지어서 예, 생각한 게 딱 요, 요런 상황이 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지금 당장은 발등에 불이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대중은 발등에 불이 떨어지고 아 뜨겁다고 느꼈을 때 위기의식을 느끼고 배가 진짜 엄청나게 고파가지고 삼 일 동안 아무것도 못 먹었을 때 예, 그걸 느끼거든요. 근데 제가 미리 느낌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 코인베이스 여전히 캐시우드의 구매다. 아크는 이천이십삼 년에도 가장 큰 예, 코인 배치를 구매한다. 그래서 코인베이스 주식을 계속해서 예, 사 모은다. 아마 이 얘기를 보고 뭐 개미 후리기다 아니면 뭐 비아냥거리는 개인 투자자들도 있겠지만 이 캐시우드를 절대 우습게 보면 안 되는 이유가 캐시우드가 지비티씨 있죠? 지비티씨. 예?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 지비티씨, 그러니까 비트코인 파생상품 세계 최초로 생겨난 거고 이 파생상품이. 그리고 가장 처음에 투자한 기관 투자가가 아크 인베스트먼트 캐시우드였어요. 예, 그러니까 선견지명이 분명히 있는 사람이에요. 코인베이스 주식을 사 모을 때는 분명히 이의가 있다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달러에 관한 거를 이 기사를 보면 알 수가 있거든요. 아시겠지만 기가팩토리, 테슬라 멕시코 생산기지 차량 생산 시점 결정됐다. 내년부터 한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신모델을, 신모델 생산에 관해서 자, 이렇게 여기 북미가 있고 여기 라틴 아메리카가 있어요. 그래서 멕시코가 한 요 정도 근방에 있을 텐데 하고 많은 나라 중에 왜 여기 근방에 했을까? 달러는 여기가 캐나다고 캐나다에서 석유를 수입해서 쓸 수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 원유를 가장 많이 수입하는 게 원래는 러시아나 사우디도 거기 중간에 포진돼 있었는데 그 양이 엄청나게 줄어들었고 달러의 수출량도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미국은 내수 정책을 피우고 공장을 세워도 인도에, 인도에 더 세울 수 있고 중국에 더 세울 수 있는데 왜 하필 멕시코로 했을까? 달러는 이 근방에서 계속 놀 겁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스위프트 이 점 영을 세워가지고 중국이나 러시아 이런 국가들 있죠. 인도나 오페크, 오페크 플러스, 브릭스 국가들 또 다른 그러니까 달러 명목화폐 체제에 반대되는 어떤 그런 진영으로 아마 세계가 분절된 양상으로 아마 흘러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달러가 거시적인 측면에서 위축되면 그 공극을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가상자산과 각국 중앙은행이 지금 명목화폐의 위기에 몰려 있는데 향후 이천이십오 년까지 씨비디씨에 관해서 제도권 수용을 하고 그 씨비디씨들은 가상자산에 살을 찌우기 위한 유동성이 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어쨌든 이것도 이제 그런 맥락에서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또 하나 여기 진짜 아무것도 아닌 뉴스 같지만 그 서민들은 어려워요. 우리 서민들은 어려워요. 직업도 잃고, 응?
자, 실질 소득은 계속 감소하고 있고 인플레이션 대비해서 지난해 소득 하위 이십 퍼센트가 지출한 복권 구매 비용 일 년 전보다 삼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 그러니까 뭔가 돌파구가 없으니까 복권이라도 사자는 마음으로 복권을 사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는데, 아시겠지만 이, 이 늘어나면 당첨될 확률도 줄어드는 거예요. 차라리 이럴 바에는 지금, 지금 현재 아직까지 엑스알피에 관한 소송의 결론이 나지 않은 지금 현재 상황에 차라리 복권보다는 엑스알피가 더 확률이 높지 않을까. 에? 내 인생을 구원해줄 이천이십오 년까지 봤을 때 조금 이, 이 복권은 일주일 단위 막 이렇게 해서 기간이 짧지만 이거는 좀 몇 년을 기다려야 되죠. 어? 결, 그러니까 뭐 큰 수익을 보려면. 그렇지만 확률상 봤을 때 복권보다는 이게 낫다 라고 이제 저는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코인계의 끝판왕. 지금 뭐, 예, 그냥 나와 있는 공중파 미디어를 보면 불확실성이 증대되지만 불확실성이 해소됐을 때는 이미 대중투자자들이 들어갈 틈이 없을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뭐 채굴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렇게 채굴도 별 볼 일 없을 때 거대 자본 세력은 채굴기를 헐값에 사들이고 그들이 인프라를 깔아놓고 이미 중앙 집권화를 만들어 놓은 현재 상황이에요. 나카모토 사토시는 비트코인, 블록체인은 뭐 탈중앙화다, 뭐 대중을 위한 새로운 신금융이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더욱 전 세계는 블록체인을 필두로 해서 탈중앙화가 아닌 중앙 집권화의 예, 초확장의 세상으로 전 들어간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공기업의 민영화에 관해서 이제 제가 이제 또 얼마 전에 얘기했는데 한 번 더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산업은행이 적자 한전 손실 낮춰잡아 정부 배당 챙겨줬다. 뭐 이, 이 얘기가 나와서 구조적으로 지금 정부와 중간에 산업은행과 한전과 그 밑에 가스 공사에 관해서 지배구조랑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결론적으로는 인상이에요, 인상. 예, 에너지 가격 인상에 관해서 언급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적정 수준까지 에너지 가격을 인상하고, 예, 그 이후까지 만약에 인상을 못하면 민영화를 시킬 가능성이 높은데, 계속 이런 기사를 내보내는 거죠. 갑자기 내보내서 통수를 치면 사람들이 길거리에 뛰어나와서 죽겠다라고 하기 때문에, 예, 서서히 계속 아마 올릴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장부로 조작을 했다. 사실은 손실이었는데 뭐 이런 기사도 사실 그런 의미죠. 가스공사 해외 사업 사십오 퍼센트는 투자액 전부 날렸다. 그래서 지금 이 가스공사가 사업을 제대로 못하고 있어. 이런 거에 관해서 얘기를 하죠. 그러면은 이게 공론화 될 거고, 대중은 차라리 가스공사 공기업한테 이거를 받기보다 민영화돼서 사기업이 이걸 운영하기 바랄 수도 있죠. 그리고 어떤 사기업이 등장해서 가스, 뭐 이런 전체적인 가스의 인프라를 본인들이 뭐 확장을 하겠죠. 우리가 더 싸게, 더 알맞게, 더 적절하게 운영을 해서 헐값에 가스를 제공해 줄게라고 초반에는 나올 가능성이 높지만 궁극에는 사기업은 공기업보다 예? 더 수익에 관해서 민감하게 움직이겠죠. 기업가들이 어떻다는 거를 여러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냥 퍼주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오히려 더 사리사욕을 더, 예? 공기업보다 더, 예, 높으면 높았지. 그리고 일본 뭐 구로다 마지막 통화정책 회의서도 대규모 금융 완화 유지. 자, 금리 동결했단 얘기예요. 얼마 어저껜가 그저께 캐나다 캐나다가 지 세븐 국가 중에 처음으로 이제 금리를 동결을 했고, 일본은 뭐 계속 동결을 지금까지 계속 해왔었죠. 자, 일본도 동결. 이제 남은 거는 미국이긴 한데 뭐 당장은 동결을 안 하겠지만 저는 뭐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상 뭐 한 번 하든 뭐 두 번 하든 결국에는 동결하는 구간이 올 거라고 이제 전 생각을 해요. 어쨌건 그거는 뭐 추후의 얘기고, 지금 이렇게 뭐 일본은 진행되고 있다. 그리고 부동산 냉탕 온탕 왜 이래 반짝 살아나나 했지만 아직도 일어나. 그러니까 이런 거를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제 부동산 뭐 여기서 삼십 퍼센트 폭락할 거예요. 뭐 오십 퍼센트 폭락할 거예요. 한국은행에서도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전 이렇게까지 폭락할 거라고는 생각 안 하는데, 패러다임의 전환으로 부동산은 자산 축적의 수, 수단이며 뭐 이런 게 아니라 그건 뭐 중간에는 핵심 코어가 인구 감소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민 정책으로 이거를 전부 다 해소시키, 막지는 못한다고 이제 전 궁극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기본적으로 제, 제가 가진 생각이. 근데 그냥 뭐 누가 그러더라고요. 이거를 소비재라고 그냥 봐야 된다. 예, 저도 이렇게 생각, 이렇게 이제 패러다임이 전환된 거죠. 자산 축적의 수단보다는 소비재, 그냥, 예, 가지고 있으면 그냥 소비재. 자, 이란, 사우디, 중국 중재로 다시 국교 텄다. 이 개월 내 대사관 열 것. 원래 여러분들 아시죠? 이란이 핵 문제 때문에 미국과 영국이 엄청나게 공을 많이 들였었죠. 프랑스도 여기 개입돼가지고 사우디는 옆에서 이란 때문에 불안불안해. 이래서 예전에는 미국의, 미국이나 영국이 프랑스가 압력을 넣었었죠. 그러면서 오일 갖다 딜을 했는데 어느 순간 사우디와 미국이 빠지고 그 자리에, 미국이 빠진 자리에 중국이 중재자로 나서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이제 이게 어떻게 됐냐? 중국이 어려운 세계 문제를 해결하는데 건설적인 역할을 계속할 것. 이란 문제를 중국이 나와서 해결을 했어요.
이란의 한 고위 관리자는 로이터에 사우디와의 긴장을 해결하는 것이 최근 이란의 최우선 과제가 됐다. 이는 이란의 핵 프로그램에 관한 긴 대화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서방이 이란과의 핵 합의에 도달하도록 장려할 것이라고 주장했다. 자, 중국이 원래는 미국이 큰 소리를 내면서 이 입장에 서야 되는데 중국이 경찰 국가로 나서네. 어느 순간부터. 예? 경찰 국가. 그러니까 뭐 너네 넌 이렇게 하고 넌 저렇게 해. 막 이런 이런 국가. 어느 순간 달러도 뒤로 빠지고, 자, 정치적인 문제도 미국이 뒤로 빠지고, 요 그림이에요. 저한테 이제 분명히 그러실 거예요. 이제 공중파 미디어만 지속적으로 봐, 보, 봐오셨던 분은 미국이 왜 이래야 되냐고. 근데 그것까지 제가 깊이 깊이 말, 말씀드리려면 방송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어쨌건 이렇습니다. 예. 하여튼 중국이 뭐 우크라이나 분쟁에 관한 것도 그렇고 앞으로 좀 입김을 내면서 미디어가 좀 확장해서 아마 보도를 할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예, 이쪽으로 globalist들이 슬슬슬슬 끌고 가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더 이상 먹을 게 없으니까. 미국은 내수시장으로, 예? 흘러가고, 이미 그거는 공식적으로 발표가 돼 있는 현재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전 세계 스위프트 일에서 달러가 유통됐다가 스위프트 이로 바뀌면서 그 안에서는 이제 중국이나 러시아, 인도가 거기서는 이제 같이 놀고, 사실 이 배후에는 미국이 있긴 하지만 미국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죠. 에프이디니까. 에프이디는 미국을 위한 뭐 중앙은행이라고 볼 수 없죠. 사실은. 예, 이들의 에너지가 이쪽으로 넘어가고, 미국 달러는 미국 내에, 예, 북미권과 라틴 아메리카, 캐나다, 예, 요쪽에서 노는 형상이 향후에 이천삼십 년까지 계속 보여지지 않을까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제가 가상자산에 투자를 하는 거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리바바 그룹 산하 글로벌 뭐 비투씨 커머스 플랫폼 알리익스프레스 한국 상륙. 진짜 생뚱맞, 이거 진짜 충격, 이거 이 기사를 되게 우습게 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자, 쿠팡, 알리바바, 자, 알리바바 앤트파이낸셜, 이게 다 사실 알고 보면 이게 자웅동체거든요. 금융 쪽도 마찬가지고 서서히 밀고 들어오는 거예요, 중국이. 하여튼 좀 씁쓸하긴 한데 어쨌건 지금 예, 요렇게 돼서, 예, 슬슬슬. 그래서 아마 지금 지마켓이라든가 쿠팡에서 물건을 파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본인들 판매 입지가 좀 좁아들 확률이 높아요. 왜냐면 알리바바에서 의도적으로 한글을 잘 사용할 수 있는 직원을 많이 고용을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한국 사용자를 위해서. 그러면 경쟁이 붙겠죠, 궁극에는. 그래서 어쨌든 신세계가 예전 같지 않은 모습을 보일 확률이 높고, 거기서 이제 쿠팡과 알리바바는 어차피 자웅동체이기 때문에 같이 아마 공세를 할 거고, 우리 대중은 조금 더 편리한 서비스, 좀 더 저렴한 것을 쫓아가면 당연히 이들의 매출액이 늘어날 수밖에 없고, 예, 국내 뭐 이커머스 업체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성장성이 위축될 확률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쿠팡이나 알리바바 뭐 이런데, 이런 데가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뭐 알리바바가 들어온다면 뭐 알리페이나 이런 것도 지금보단 좀 많이 사용하게 되겠죠. 중국 자본과 엮여 있고. 하여튼 씁쓸하긴 하지만 어쨌건 흐름을 저는 그냥 그대로 이제 말씀드렸을 뿐이에요. 자, 이들도 결국에는 코인의 결제에 관해서 아마 분명히 향후에 발표를 할 거고 다 연결돼 있죠. 지금은 그런 얘기를 절대로 얘기를 안 하긴 하지만, 자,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들 되시고, 예, 금리 뭐 발표까지 아직 뭐 흔들흔들거리는 시장이긴 하지만 끝까지 힘을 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